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받은 건데요. 이제 이것도 unboxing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바로 바로 들어갑니다.
네.
접사 안 해줬더니 불평이 많으시더라고요. 뭐 제가 바로 의견을 받아들여서 네, 가겠습니다. 언박싱. 뭔가요, 모델? 오! 오! 까르띠에! 남녀 모두가 사랑하는 모델 아닙니까?
아, 사랑하죠.
네, 특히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아, 인기 많죠.
우리 엄마가 되게 좋아해요. 아, 우리 아빠가 롤렉스 갖고 싶다는 말씀드렸었죠. 우리 엄마가 좀 따라하고 있어, 까르띠에를. <laughs> 자, 소개 좀 해주세요, 계속.
예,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제 칼리브 드 까르띠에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새 상품으로 오는 제품들은 제가 좀 만지기가 저도 좀 겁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저도 일단 장갑을 낄게요. 오, 야, 일단 두툼하네요.
두툼해요. 칼리브 드 까르띠에 다이버 모델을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기억납니다.
네, 그거랑 이제
청동으로 됐던 황금? 아니, 죄송합니다.
블랙으로 됐던, 네, 거의 이제 비슷한 모델이죠.
네.
2010년에 런칭을 사실 다이버 모델보다 먼저 한 제품이에요. 이제 까르띠에가 개발한 이제 in-house movement를 탑재하고 나왔던 모델이에요.
네.
그 중에서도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골드 콤비. 특징적인 거는 이쪽 12시 방향에 이제 큰 Roman index 12만 크죠.
그러네요. 쟤만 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날짜창이 이제 전일과 다음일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세 가지 카운터가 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아시는 이제 small seconds, 네, small seconds 측면 부분에
오. Small seconds. 아, 네네. 네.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스피넬, 스피넬, 스피넬.
스피넬, 네, 까르띠에,
네, 스피넬. 등판 보여줘요, 등판. 아, 시스루백인가요?
네, 시스루 백입니다.
아, 섹시해. 역시. 일단 시스루 단어만 들어도 섹시해.
이쁘죠.
죄송합니다.
잘 나오고 있나요?
<laughs>
무브먼트 이름이 이제 1904 MC.
네. 아, 1904 MC.
MC. 예전에 한번 의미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1904년에. 네. 아, 나 시계 편할 때마다 시험 보는 것 같아.
<laughs> 좋은 의미죠.
힘들어. 네.
아, 이것도 많이 여러 번 시계를 이제 주셨던 그분 건데요.
네네.
이제 와치마피아 대표님 건데, 네, 한번
아, 대표님 거. 새 제품을 가지고 계시네요.
그러게요.
오, 이거 왜냐면 보니까 비닐도 안 뜯었어, 지금 옆에.
그러니까 이게 다른 분 거다 보니까 제가 만지기가 좀 겁나요. 개인 거다 보니까.
아니, 뭐, 남의 거든 아니든 사실 항상 겁나요. 전 윤님 시계도 사실 못 만지겠어요.
네. 아니에요.
이 베젤이 뭐라 그러죠? 그 커팅 자체가 완전히 하나의 원통형처럼 쫙 이루어져 있거든요. 뭐 어떤 의미가 있나요, 혹시?
네네, 한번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세히 만져.
아, 왜냐면 이게 휴대폰 같은 경우는 요즘에 스마트폰은 뭐 다이아몬드 커팅 뭐 이래가지고 그 이음새 아예 없게 돼가지고 막 그런 걸 굉장히 그 특별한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좀 내려가는 약간 내리막길 느낌이 나요. 실제 만져보면은.
아, 그러네?
네네. 그 디자인 측면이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안쪽에는 이제 무광, 이제 겉에는 이제 유광으로 네, 처리를 한 거죠. 오늘도 대표님 한번 소환해 볼 수 있을까요?
아, 가능하죠?
아.
소환, 소환, 소환!
그래서 안 나가겠습니다.
아, 왜 창피해? 이렇게 좋은 시계를.
시계 차보셔도 돼요.
아, 차봐야 된다고요? 아, 차봐도 된다는데?
제가 한번 쳐볼까요?
아, 네네. 아, 윤님 차봐도 된다는 말씀에 윤님 바로 본인 시계를 벗고. 네.
아, 이게 허락을 받아야 돼가지고.
네네. 아, 오, 멋있다.
아,
이게 좀 큰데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네. 사이즈는 이제 42mm 사이즈예요.
아, 괜찮다. 이쁘다.
괜찮죠?
이게 특히 좀 브랜드명 때문인지 브랜드 효과인지 훨씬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섹시한 것 같아요, 모델이.
네, 뭐 본인이요?
아니요, 시계가.
아, 이거 멋있다, 이도. 이게 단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골드색이랑 섞여 있는 게, 네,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네. 콤비로 되어 있는 거죠. 오늘 한번 착용해보세요.
아, 네, 가능할까요, 저도? 제가 차... 어? 어? 어, 나 괜찮은 것 같은데? 나 어울려.
잘 어울리시는데요?
나 괜찮은 것 같아.
저보다 훨씬 섹시한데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아, 괜찮아. 그리고 묵직해, 약간. 제가 지난번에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약간 시계 묵직한 거 좋아하거든요. 자, 일단은 우리가 항상 거를 수 없는 것들이 있죠. 자, 일단은 까르띠에 신제품이고요. 신품이고 현재도 거래가 되는, 생산이 되고 있는 제품인가요?
네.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계속 못 맞췄거든요.
네네.
1100!
Up입니다.
1600!
다운입니다. 거의 비슷했어요, 근데.
틀린 걸로 할게요.
네. 칼리브 드 까르띠에 이 제품의 금액은 1,540만 원입니다.
네. 아니 1600이나 1540이나 비슷한 거 아닙니까?
거의 맞추신 거예요, 이 정도면.
아, 이거 1540, 1600, 이거 1600만 원 주고 남아있는 60만 원. 아, 여러분 식사하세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역시 쿨하십니다.
식사비 드린 거예요. 오늘 하루 드시라고.
네.
일불불.
<laughs>
그런 겁니다. 1540만 원 칼리브 드 까르띠에. 아, 근데 정말 탐나긴 한데 너무 비싸네요.
그쵸, 금액이 금이 섞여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아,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모델 중에 좀 뽐내고 싶다, 온리뷰 시계편을 통해서.
자랑하고 싶다.
그렇죠.
<laughs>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좋고요. 유튜브나 네이버 TV 같은 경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정해서 출연도 하시고 시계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저희도 만날 수가 있다.
아, 그럼요.
악수 한 3번씩 해요.
네, 제가 머리 한번 만지게 해드릴게요.
<laughs>